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사랑 가든입니다. 오늘은 영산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꽃말은 첫사랑이라고 합니다. 첫사랑은 오직 하나뿐이죠. 영산홍은 진달래꽃과 비슷하게 닮았죠. 진달래가 피고 지면, 영산홍이 피고 지면 철쭉이 의젓하게 피어나지요. 영산홍은 여러 색깔이 개량돼서 피고 있는데 흰색 영산홍은 숭고한 마음인지 깨가 없이 아주 순백한 꽃이 피었는데 간혹 흰 꽃에 빨간 점처럼 무늬가 있는 듯 없는 듯 조금은 보이는데 색이 진한 영산홍은 작은 깨들이 많이 보이죠. 그런데 같은 종인데 거리가 먼 집안처럼 백색의 영산홍은 점잖은 어른 모양으로 따사로운 목화송이가 하얀 모습이 탐스럽듯이 안도감을 준다고 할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모든 형식, 형형색색도 아름답지만 순백색의 꽃이 점잖은 어르신 같기도 하네요. 꽃마다 특색이 다 있지만 하얀 목화송이나 눈꽃 같은 아름다움이 돋보이네요. 그 중에 아주 작은 연분홍색의 깨가 점을 찍은 듯이 자세히 보면 보이네요. 이 꽃은 다 예쁘지만 순백색의 꽃은 순진한 어린이를 보듯이 참 예쁘고 정다움을 느끼네요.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알람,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